지금 270도에서 굽고 있고요. 이제 익으면서 날개를 접어요.
와.
80% 정도는 구워졌고요.
네.
이 정도 칼라 나오면 이제 마지막 또 장사라는 게 덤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뭐 그렇게 해서 무료로 제공하고 있어요. 오늘의 제일 힘든 일이 이 닭죽 끓이는 일입니다. 포장이요. 이 저희 가게 찾아주는 목표고 꿈이고 많은 손님이 와주시길 바라는 바람에서 저희 누룽지 통닭으로 제가 본다면은, 그래서 지금은 10여 년 동안 운영을 하고 있지만 맛있는 닭, 이거만큼은 변함없이 지금까지 노력하고 있는 것 같아요. 보통들 이제 누룽통닭은 한 9호 정도 많이 사용하시는데 저희는 이제 10호 딱 사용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닭이 딴 데보다는 좀 커요.
아.
닭도 염지되어 있지 않고요.
네.
염지를 하다 보니까 통마리로 굽다 보니까는 염지제가 이제 한쪽으로 좀 쏠리는 현상이 벌어집니다.
네.
닭이 이제 굉장히 짜지거나 그래서 그 염도를 맞출 수가 없어갖고 오히려 더 건강한 음식을 만들자 해서 염지는 아예 제외를 시켰습니다.
음. 아.
그래서 염지는 아무것도 되어 있지 않아요. 간은 쌀, 대추, 은행, 마늘 지금 여기 안에 다 들어가 있는 거고요. 이 안에서 이제 구워지면서 육즙이 이제 찹쌀하고 어우러지면서 이 안에 있는 찹쌀이 굉장히 맛있어집니다.
네네.
나중에 보면.
아, 배가 통통하고 커 보인다.
예, 통통.
네.
예, 맞습니다.
엄청 커 보여요, 닭이.
예.
하시면서 대표님만의 노하우나 이런 것도 있을까요?
온도를 세게 하면 이제 표피는 바삭하게 되면서 안에 육즙은 가둘 수 있는 그 감이 좀 있어야 됩니다. 예.
아, 저 측정하는 기준이 아, 몇 분이죠, 저게?
아, 물론 타이머도 사용을 하고 있지만 지금 85분 하고 있습니다.
85분.
이게 갈색이 되면서 이제 온도가 더 중요하거든요. 온도나 굽는 방식에 의해서 굉장히 부드럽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따 드셔보시면 알 거예요.
아, 또 이게 몇 도죠, 이게?
지금 270도에서 굽고 있고요. 지금 감이라는 것이 지금 이렇게 구워가지만 뭐 다른 업체들은 얘를 뭐 뒤를 꺾어 놓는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 하는데, 저는 그 익어가는 감을 얘가 이제 익으면서 날개를 접어요.
네. 네네. 아, 오, 익히면은 이게 접혀져요?
익으면서 자동으로 이렇게 접혀집니다.
아, 네.
접혀지는데, 그리고 지금 저온에서 고온으로 올라가면서의 이제 육즙을 갖는 작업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맨 위로 올리지 않는 이유는 너무 고열에서 굽다 보면 밥도 뜸이 들어야 되듯이 지금 여기서 서서히 구워가면서 위에서는 육즙을 갖는 작업, 그게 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아, 예, 예, 맞아요. 아, 아,
닭이
와.
80% 정도는 구워졌고요.
네.
이제 요즘 돼서 요 정도 칼라 나오면 이제 마지막 고온으로 구우는 단계를 거치면 됩니다.
음.
오늘의 제일 힘든 일이 이 닭죽 끓이는 일입니다. 저희가 이제 술집이라기보다는 이제 밥집에 가깝다 보니까 손님들한테 어느 정도의 포만감을 제공해 드려야 되겠다.
네.
가성비 면에서 돈을 받기보다는 또 장사라는 게 덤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네. 아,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닭죽은 원하시면 저희가 많이 끓이면 더 드리기도 하고 뭐 그렇게 해서 무료로 제공하고 있어요.
아.
돌판은 이제 계절에 따라 조금씩 다른데 보통 이제 겨울에는 한 6분 30초 정도, 그리고 여름에는 한 6분 정도.
음. 어.
이렇게 되면은 이제 돌판이 이제 완전히 달궈지면 이제 거기에 조리를 이제 시작하면 됩니다.
아.
포장이요. 네.
음.
그 집안 형편이 그렇게 좋지도 않고 이런 상황에서 자라다 보니까 무작정 부자가 돼야 되고 무작정 돈을 벌어야 된다 이런 것만 갖고 살다 보니 부모님에 대한 그런 것도 좀 등한시하게 되고, 최근에는 그래서 식사를 많이 한다. 그 식사를 했을 때 그 행복이, 아, 내가 요런 것도 여유구나.
음.
이러기 위해서 내가 돈을 버는 거지 그 단시간에 부를 이루는 건 아니다.
음.
참 장사가 쉽지 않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크게 하든 작게 하든 이거는 장사고, 그거에 대한 나에 대한 집념이 있어야 되고 거기에 대한 가치가 뚜렷하다면 이렇게 크게 실패하는 경우는 없다고 생각해요. 근데 장사하는 사람 꾸준히 공부해야 된다 생각합니다. 그런 것이 없으면은 실패할 확률이 너무 많고, 공부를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실패할 확률은 줄 것이다. 그런 고객은 나의 그 생각을 언젠가는 알아준다면 성공할 수 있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고객과의 소통, 고객을 생각하는 마음, 내 제품에 대한 자신감, 자부감, 뭐 이런 것들만 있다면 실패할 확률은 없다. 성공 확률은 높아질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처음 이제 저희가 제공했을 때 손님의 표정을 봅니다. 한 입 뜨실 때.
어,
그때 이제 이 미간 찌그러가면서 이렇게 하실 때 그 표정을 보고 그 우리 음식을 먹었을 때 그 행복함의 손님들을 봤을 때 그 희열을 10여 년 동안 지금 꾸준하게 느끼고 있어요.
어, 네. 아,
그래서 뭐 손님들의 행복한 모습, 뭐 이거에 참 포커스가 있는 것 같아요.
한 표정. 네.
이 저희 가게 찾아주는 목표고 꿈이고 많은 손님이 와주시길 바라는 바람에서 저희 누룽지 통닭으로 제가 본다면은, 그래서 지금 10여 년 동안 운영을 하고 있지만 맛있는 닭, 이거만큼은 변함없이 지금까지 노력하고 있는 것 같아요.